요새 장이 힘들어서 여러분들 다 상당히 많이 지쳤을 것 같아요. 야, 빌어먹을 새끼들이 추석 전에 말이야, 좀 사람들 좀 기분 좋게 좀 해줄 수 있도록, 좀, 추석 전에 대부분들 포지션 정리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이용해서 안 좋은 자리에다 파킹해 놓고서는 거기서 포지션 정리하길 막 바라고, 그래서 엄청나게 안 좋은 포지션에 처박혀가지고 상당히 힘듭니다. 요새 전부 다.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뭐 조금씩 조금씩 포지션 정리하고, 추석 기간 동안에 우리가 외국 시장이 맞아야 될 조정의 양을 미리 맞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추석 기간 동안에 우리가 그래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미국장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조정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불편하죠. 불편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뭐 엄청나게 고점에서 완전히 빠그라질 것이냐, 또 사실 그런 관점에서 사실 보지는 않아요. 근데 도대체 당신은 그러면 당신은 말이야 도대체 뭘 갖고 이거 아마 내가 인터넷이 뭔가 끊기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인터넷이 좀 끊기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지금. 내가 인터넷이 좀 끊기는 느낌이에요. 예.
이게 문제는 지금 포지션 자체가 좀 안 좋나? 몸도 마음도 계좌도 인터넷도 끊기고 막 그러고 있어요. 뭔가 인터넷이 좀 끊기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래도 계속 해야지 뭐. 나중에 보시더라도. 이게 근데 항상 고민을 해야 됩니다. 별의 별 고민을 다 하는.